어차, 어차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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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, 안 돼, 내 밥. <laughs> 화내면 안 되지. <laughs> 아, 먹을 거에 좀 예민해서. 음, 이 밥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아쉽다. 아니, 아, 와사비가 거기 다 들어있네. 이, 아니, 와사비가 이쪽에 다, 아, 아, 음, 장어는 맛있다. 그러나 가시가 있다. 음. 이거 하트 그건가, 이거? 눈에 맞추라고 그건가? 그럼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이 눈 이렇게, 이렇게 해주세요. 이모티콘 이렇게 이렇게. 그럼 제가 얼굴에 갖다 대가지고 이렇게. 음, 음, 음. 아! 참치 안 보여줬다. 지금, 음, 지금 보여주면 좀 실례지. 음. 음, 짜. 음, 간장 역시 짜. 원래 이 정도 먹으면 밥 오 분 컷인데. 음, 잘 먹었습니다. 아우, 잘 먹었다. 아우, 너무 오랜만에 자전거를 탔더니 <clears throat> 죽겠네, 죽겠어. 아, 오늘 면도도 안 하고, 아, 좀, 음, 할 줄 알았으면 이쁘게 좀 하고 올걸. 아이의 검정 화면에서 렉 걸렸다고? 아, 지금 목소리밖에 안 들리나 보구나. 그러면 어떻게 에이에스엠알로 한번 바꿔볼까? 여러분, 한 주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남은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. 아미 여러분들 사랑해요. 어, 식사 안 하신 분은 밥 맛있게 먹고 주무시는 분들은 어, 잘 자요. 그러면 저도 이만 가보겠습니다. 안녕. <clears throat> 안녕. 어, 너무 춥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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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어, 너무 추워. 왜 나는 바람이 분다. 추워.